예, 안녕하십니까. 핫또 핫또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댓글 보니까요, 핫또 핫또가 무슨 말인지 몰랐다. 이거 뭐 또 일본말 쓰는 거 아니야. 저 사람 또 저기 뭐고 뭐 저쪽 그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또 댓글에 이렇게 몰랐다. 근데 이제 결국에는 하트인지 알게 됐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하토 하토는 하트 하트를 뜻하는 것이고요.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께서 댓글로 하또 하또 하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제가 우리 또 제가 말 잘 듣지 않습니까? 우리 또 우리 와이프 말은 잘 안 들어도 여러분들 말을 잘 듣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또 하또를 지금까지 제 브랜드로 밀고 있습니다. 뭐 저작권 이런 것도 나중에 받니 많이 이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겁니다. 하또 하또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예, 삼성전자 경쟁사 따돌릴 비장의 카드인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평택에 그 P가 이제 평택이란 말인데, 평택에 P1, P2, P3, P4, P5, P6까지 이야기가 나왔는데, 오늘 요 이야기 한번 시원하게 한번 정리 한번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떻고 미래에 어떻고 경쟁사들이 쫓아오고 있는데 요건 어떻게 따돌린다, 삼성전자의 그런 전략, 제가 삼성전자 머릿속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거 여러분 좀 물론 이제 아시는 분도 계실 테지만 조금 이제 정리를 제가 한번은 해드려야 되겠다. 어떻게 따돌리는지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경기도 평택에 그 3캠퍼스 이제 P3죠. 착공이 이제 임박을 했습니다. 지금 내년 한 4월 정도 되면 이제 외관공사를 끝내고 아마 장비 반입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그 평택 P3는 2023년 초부터는 본격 양산에 돌입할 것으로 지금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7세대 적층 그 VNAND죠. 낸드 플래시하고 뭐 EUV 노광 장비 기반으로 한 10나노미터, 예, D램, 예, 10나노미터가 아니라 10나노미터급입니다. 최근에 이제 요 사장님께서 요거 이제 그거 이야기하는 게 있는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은 요거 제가 메모리 반도체 D램에 대해서 한번 기술적인 것도 한번 좀 들어갔다가 한번 나올게요. 기회가 되면. 그래서 이게 지금 P3 지금 착공을 서두르는 것은 경쟁사들이 막 지금 막 쫓아오고 막 쫓아오지 않습니까? 뭐 마이크론 말도 안 되는 뭐 저기 우리 뭐 10나노 뭐 4세대 우리 먼저 했다 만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까봐라 그러니까 못 깐다 뭐 이래가지고 뭐 지금 그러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176단 7세대 낸드를 그 세계 최초로 양산한다고 발표했죠. 발표해가지고 좀 긴장을 하니 많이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별거 없다 뭐 이러고 있는데, 지금 SK 하이닉스 역시 이천에 M16 신공장을 준공하고 하반기부터 EUV D램을 이제 또 그렇게 좀 쏟아낼 계획인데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그 평택에 장기적으로 공장을 3개를 더 짓습니다. 2025년까지 공장 3곳을 더 착공한다고 지금 목표는 그렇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2025년까지. 그래서 추가 공장을 짓는데 투입될 자금이 자그마치 얼마요? 100억입니다. 100억. 이제 뭐 이와 관련해 가지고 뭐 지금 뭐 P4, P5, P6 공장 건설에 대비해 가지고 뭐 공업용수 뭐 이런 것 때문에 평택시하고 뭐 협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 뭐 잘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P4, P5, P6는 메모리 반도체뿐만 아니라 3나노급 초미세 파운드리 제품까지 양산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P 지금 착공 들어간 P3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P4부터 P6는 기본적으로 EUV 라인인데 바로 거기는 이제 D램이 될 수도 있고, 예, 파운드리가 될 수도 있고, 파운드리 수주가 되면 바로바로 들어가고 아니면은 그 메모리 반도체로 해서 가격 경쟁력으로 그냥 경쟁사들을 압살한다, 뭐 그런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내년 한 4월, 5월이면은 이제 장비가 반입되면서 P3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양산 그 장비가 반입되고 이제 내년이나 내후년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생산이 들어가는데, 여기가 투자가 아마 돈이 거의 한 30조에서 최대 한 5천조까지, 50조까지 지금 업계에서는 투자가 들어간다. 또 평택에 땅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집 가지고 계신 분들 절대 파시면 안 됩니다. 예, 앞으로 쭉쭉 갑니다. 제가 또 깨알같이 부동산 투자 정보까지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 본격적으로 가동하는 시기는 아마 2023년 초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내년 하반기부터는 이제 시험 생산도 이제 라인별로 들어갈 겁니다, 아마. 그래서 여기 P3는 지금 10나노급 초반에 EUV D램, 그 다음에 176단 이상의 7세대 VNAND, 이게 아마 거의 주력으로 어떤 제가 봤을 때 메모리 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요.
일단은 메모리 기지로 우선 이제 계획 중이지만, 만약에 대형으로 뭐 펜텍 다른 어떤 퀄컴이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뭐 기대하고 있습니다. 애플, 예, 애플 이제까지 만약에 이렇게 된다, 대형 거래처 계약이 성사되면 바로 시스템 반도체를 파운드리죠. 수탁 생산하는 파운드리 라인으로 일부 전환할 가능성도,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갖춰놓고 이제 들어간다. 그래서 지금 이게 P3의 프로젝트성 조직 P3-1이라는 프로젝트 조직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이런까지 알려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우리 한국 사람하고 이제 그 외계인하고 몇 명 섞어 가지고 중간에 외계인하고 통역하는 사람도 한두 명 있고요. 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그런 전담팀이 수십 명 규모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만간에 P3의 구체적인 안이 나올 건데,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여러분께서 아셔야 될 게 낸드하고 D램 생산이 메인이다. 그리고 파운드리는 아직 구체적으로 생산 어떤 계획은 없다. 그리고 지금 신규 계약은 대형 고객사 신규 계약은 지금 진행되고 있다. 뭐 그 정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조금 추가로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지금 2012년에 부터 이제 평택시하고 시작을 해서 2015년에 P1, 2017년에 또 들어가 가지고 2017년, 2018년 이렇게 해서 P1, P2가 이제 본격적으로 상업 가동을 시작했는데요. 이제 어쨌든 삼성전자는 이제 평택을 중심으로 P1, P2, 지금 P3, 그리고 P4, P5, P6까지 장기적으로 반도체 메카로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P1하고 P2에만 한 30조 정도가 투자가 됐거든요. 직접 고용만 한 4,000명 이상 됐고, 뭐 이런 뭐 건설 인력 이것저것 다 포함한 3만 명 이상의 고용 창출이 되는데, 지금 이제 P3부터 P6까지 계속 되면 더 많은 어떤 고용 창출이 일어나겠죠. 저는 여러분 삼성전자를 투자하시면서 계속 여러분들 어떤 산업을 한번 보세요. 어떤 산업을, 다른 산업을 보시면 계속 추가로 어떤 생산하는 공장을 계속 투자할 계획을 가진 그런 산업이 지금 별로 없어요. 거의 없어요. 삼성전자는 어쨌든 계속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물론 중간중간에 공급의 그런 과잉은 있을 수는 있겠죠, 하다 보면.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수요가 계속 늘어나는 산업에 우리가 투자를 하고 있다. 성장성이 높다. 저는 그거를 여러분께서 명심하고 좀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경쟁사를 또 따돌릴 만한 충분한 기술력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제가 강조드리는 빠입니다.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하토 하토, 예, 하트 하트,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